안녕하세요. NH투자증권 상품기획부 김혜영입니다. 오늘은 미국 리츠 시장, 그 중에서도 가장 기대되는 데이터 센터 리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츠 시장은 2024년 하반기 이후 회복세를 보여오고 있습니다. 미국 기준금리 인하로 상업용 부동산 조달 비용이 감소하고 미국 부동산 투자 심리가 회복 중이며 임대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 기준금리 인하 기조가 계속되고 있는 만큼 리츠 시장은 2025년에도 상승 추세를 이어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러한 리츠 중에서도 데이터 센터 리츠의 성장세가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는 디지털 데이터를 저장 및 관리하고 IT 인프라를 보관하는 건물과 시설을 말합니다. AI의 발전으로 데이터를 활용한 복잡한 추론, 연산이 필요해지며 전 세계 데이터 센터 수요는 지속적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한편 주목할 만한 특징은 북미 지역의 데이터 센터 서버 공급량은 늘어나고 있는데 수요가 더 크게 증가해서 오히려 공실률이 줄어들고 있다는 점인데요. 글로벌 상업용 부동산 서비스 회사인 CBRE에 따르면 2024년 상반기 기준 북미 데이터 시장 공급량은 전년도 상반기 대비 10% 증가했습니다. 1차 시장의 공실률은 2023년 3.3%에서 2024년 상반기 기준 2.8%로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고, 2차 시장의 공실률은 2023년 12.7%에서 2024년 상반기 9.7%로 떨어졌습니다. 여기서 1차 시장은 데이터 센터 도입 초창기에 집중적으로 개발된 지역, 2차 시장은 1차 시장이 개발된 이후 부차적으로 데이터 센터가 개발된 지역을 말합니다. 이와 더불어 북미 데이터 센터 시장은 임대료 또한 꾸준히 상승하고 있어 실적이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데이터 센터 시장의 약 80%가 미국에 세워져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미국 데이터 센터 리츠 시장은 데이터 센터 리츠 투자 시 가장 집중해야 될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라이즈 글로벌 데이터 센터 리츠 ETF를 안내드립니다. 이 ETF는 미국 데이터 센터 리츠를 중심으로 글로벌 데이터 센터 및 테크 인프라 리츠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미국의 대형 데이터 센터 리츠인 이퀴닉스, 디지털 리얼티 등에 투자하며 대형 통신 인프라 리츠인 아메리칸 타워, 크라운 캐슬 등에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NH투자증권 앱, 투자정보, 투자 컨텐츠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